근데 사실은 항생제를 예방적으로 계속 재발을 막기 위해 쓰는 거는 장기적으로 쓰거나 오래 쓰면은 결국은 환자분께 부담도 되고 또 내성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비뇨질환 정보를 정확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비정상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부담.
네, 오늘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예전에 저희가 소변이 자주 마려운 이유 영상에서도 언급이 됐지만 여성분들에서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방광염이거든요. 근데 방광염이 정말 단순 방광염으로 잘 치료가 되면은 정말 다행이지만은 정말 몇 개월에 한 번 아니면 정말 치료하고 나서도 금방 한 달 뒤에 또 재발되거나 이렇게 만성적으로, 그리고 재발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환자분들 얼굴 보면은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구나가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힘든 질환 중에 하나인데, 이 방광염의 치료, 약제도 중요하지만은 환자분들과 말씀을 나누다 보면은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지세요.
네, 관심이 많으세요.
워낙 많이 재발이 되다 보니까 이 재발을 과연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그냥 의사한테 치료받는 거는 약을 처방받아서 치료를 받으면 되지만 내가 스스로 어떻게 좀 예방을 하고 재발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없을지 이렇게 많이 문의도 하시거든요.
네.
그 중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크랜베리, 크랜베리거든요.
네.
사실 이 크랜베리가 대부분 방광염 환자분들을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미 드시고 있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많이들 드세요. 네, 네.
그럼 이 크랜베리가 도대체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 어떤 작용 기전에 의해서 방광염이 정말 도움이 되는 건지 한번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건강기능식품으로 되어 있잖아요. 일단 건강기능식품이 어떤 건지 좀 먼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인체에 이제 유용한 기능성을 가진 원료나 그 성분을 사용해서 그것을 이제 정제나 캡슐 또는 액상 등의 여러 가지 제형으로 제조한 식품을 말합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기능성이라는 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질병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는 기능, 또 하나는 이제 생리 활성시키는 기능, 또 하나는 이제 영양소 기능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건강기능식품에 사용되는 기능성 원료는 이제 식약처장이 뭐 건강기능식품 공전의 기준이나 규격을 이제 고시한 고시형 원료와, 그리고 개별적으로 식약처장의 심사를 거쳐 인정받은 이제 개별 인정형 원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시형 원료 같은 경우는 뭐 일반인 분들이 다 이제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고, 개별 인정형 원료 같은 경우는 이제 식약처장으로부터 인정받은 업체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크랜베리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인정형 원료가 국내에서 한 세네 군데, 네다섯 군데 업체에서 이제 허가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서 이제 그런 제품을 만들려면 인정받은 업체에서 그런 크랜베리를 공급받아서 이제 제품을 생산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말이 정말 어려운데 고시형 원료, 개별 인정형.
개별 인정형.
그럼 이 크랜베리가 개별 인정형 원료라는 말씀이시죠?
예, 보통 저희가 이제 시중에서 국내에서 이제 판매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중에 이제 크랜베리 원료는 대부분이 그 개별 인정형 원료로 쓰여지고 있는 걸로 제품을 생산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보통 이게 구매할 수 있는 건 건강기능식품이면은 이 개별 인정형 원료인 크랜베리를 정확히 명확히 인정받은 원료를 써야지 제대로 출시가 가능한 거죠.
그쵸, 뭐 이런 식약처로부터 정식으로 허가받은 원료니까요.
이 크랜베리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크랜베리가 어떻게 방광염에 도움이 되는지도 한번 저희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그 기전 같은 게 좀 나와 있는 게 있을까요?
예. 일단 그 저희 비뇨기과 교과서 상으로 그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것을 포함한 이제 크랜베리가 균이 이제 우리 비뇨 그 소변이 나오는 길에 있는 그 요로 상피에 붙는 것을 막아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에서는 이제 크랜베리를 섭취함으로써 그런 균이 우리 몸에 요로 감염을 일으키는 확률을 12%에서 20% 정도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세계 비뇨의학과 학회마다 이 자꾸 방광염, 요로감염이 이제 재발될 때 어떻게 하면 비약물적 치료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언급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우선 미국 비뇨의학과 학회에서는 가이드라인에 이제 여성의 반복적인 요로감염이 있을 때 비약물적인 치료 방법으로 이제 행동요법과 이 크랜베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국내에서 단순 요로감염 가이드라인 2016년도 판에서도 이 크랜베리 내에 있는 아까 말씀해주신 이름도 어려운데 프로안토시아니딘이란 성분이 이 방광 안에 점막에 이 균들이 부착하는 것을 억제해서 이제 자꾸 재발이 되는 방광염에 예방적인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크랜베리 외에도 여성분들의 방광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으론 이제 비타민 C라든가 유산균, 그리고 D-mannose 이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이 프로안토시아니딘, 이 단어도 정말 어렵다고 하셨는데, 이 프로안토시아니딘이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A형하고 B형이 있는데, 이 A형이 크랜베리에 주로 확인이 되고, B형 같은 경우에는 뭐 포도주스라든지 다크초콜릿 이런 데서 확인이 되는데, 이 B형에서는 균이 방광점막에 부착하는 걸 막는 이 효과가 발견되지 않고, 오직 그 A형, 크랜베리에 들어있는 프로안토시아니딘 A형에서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A형.
이게 사실 연구를 보면은 크랜베리 연구들을 많이 보면은 이 어쨌든 간에 예방을 하려고 재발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비교 대상을 보면은 예방적 항생제 요법을 쓴 군이랑, 그러니까 예방적 항생제 그리고 크랜베리 이렇게 비교를 하는 군이 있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예방적 항생제를 쓰면 당연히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히 뭐 치료적인 효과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으니까.
네.
근데 사실은 항생제를 예방적으로 계속 재발을 막기 위해 쓰는 거는 장기적으로 쓰거나 오래 쓰면은 결국은 환자분께 부담도 되고 또 내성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피하고자 어떤 것이 있을까 하다 보면 이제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또 찾게 되는 거거든요.
부담되죠. 네.
어쨌든 간에 항생제를 계속 쓰는 것보다는 그래도 몸에 해가 되는 건 아니라서 크랜베리를 계속 복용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예방. 네네.
예. 비정상토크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